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쉼을 얻으리. 내게로 오라. 내게 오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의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쉼을 얻으리. 내게로 오라. 내게 오라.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구원의 하나님, 사랑의 주 예수, 우리 모든 연약함 모든 슬픔 지신 주 찬양. 누구나 주께 오라. 내게로 오라. 내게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 십이 장 말씀은 참된 예언자가 되는 것이 얼마나 좁은 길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언과 말씀이 시간이 지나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주변에서 업신여김을 당하고 놀림을 당했음에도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전했던 진짜 선지자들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에스겔 십삼 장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뿐만 아니라 또 그 시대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와 달리 대부분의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전하지 않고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말씀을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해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전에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매일 성경 본문 가운데 십구 절 말씀에 해답이 있습니다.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거짓 선지자들에게는 자기 밥 먹는 것이 영혼을 살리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리기 위해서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처럼 그런 거짓 선지자들은 환상과 예언 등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헷갈리게 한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환상과 예언을 이용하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잘 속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지만 실제로 자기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음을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거짓 선지자에게 속고 살게 되면 자기 스스로도 어느덧 물들어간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우리들도 그와 같이 될 수 있습니다. 구해줘라는 드라마에서는 한 장로와 목사가 나옵니다. 그 중에 장로로 등장하는 인물은 본래 장로가 아닌 전형적인 사기꾼인데 자기의 신분을 위장하고 순진한 시골 주민들에게 장로로 속여 다가갑니다. 그리고 그 마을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 주며 신뢰를 얻게 됩니다.
목사로 등장하는 인물은 어느 날 그 시골에 개척교회 목사로 부임받아 가게 되는데 사실 이 모든 것이 그 장로가 계획한 일이었습니다. 장로는 자기의 유익을 위해 이 개척교회에 부임한 목사에게 능력이 있는 것처럼 속임과 동시에 목사 스스로에게도 그 목사에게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이른바 그 마을에서 스타 목사가 된 그 목사는 순진한 마을 사람들에게 굉장한 카리스마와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목사의 능력과 장로의 수완에 속아 결국에 재산을 모두 다 갖다 바치게 됩니다. 이 드라마에서는 목사도 자기의 인기를 얻는 것을 강화시키다가 결국에 자기의 죄된 과거의 모습이 더 강화되고 드러나게 됩니다. 또 장로는 점점 자기 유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마을 사람들도 대부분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한 구함만 더 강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에게 속은 마을 사람들은 예배를 누구보다도 뜨겁게 드리는 것으로 그려지지만 그 안에서 그들이 구하는 것을 바라보면 그들이 얼마나 악해지고 있는지를 전혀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가족과 자기 가족의 재산을 위해서 이웃들을 중상모략하는 것이 아무렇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설교를 집중해서 들어도 그들의 삶은 오히려 점점 이기적이 되어갈 뿐 아무것도 변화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은 허탄한 묵시를 보고 거짓된 점괘를 말하고 또 허탄한 것을 말하고 거짓된 것을 보는 삶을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에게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이 자기 유익이 앞선 삶을 살아간다면 거짓 선지자의 삶이요 거짓 교사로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삶은 우리의 삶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하나님 앞에 큰 벌을 받고 고생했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들의 후손들에게도 이어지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논리로 세워지는 곳이 결코 아니고 세워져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하늘에서부터 표적 보이기를 청하셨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 그러한 구함을 듣고 나서 예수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고 경고하시고 건너편으로 가는데 제자들이 걱정을 합니다. 그들의 걱정은 간단한 거였습니다. 떡이 없다는 겁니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내가 떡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닌데 너희들은 왜 여전히 떡 이야기를 하느냐고 훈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을 이끈 곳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역사적인 질의응답이 이어집니다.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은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하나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기다리신 듯 대답합니다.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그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즉, 세상과 다른 대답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늘 떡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는 너희들의 대답이 이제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세상과 다른 대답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셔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무엇인가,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해답을 제시했습니다. 세상과 다른 정신으로 세워져야 하는 것이요, 그것은 돈과 떡의 정신으로 세워지는 것이 결코 아니며 주님이 주인 되신 교회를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자신은 종이 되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 그것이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 교회 안에 혹은 교회 밖에서 살아가는 이와 같은 정신으로 사는 모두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빌립보 가이사랴는 황제의 도시여서 황제를 빼고 생각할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면 이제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이 지배하고 있는 돈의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돈에 대한 개념에서 철저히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히려 우리는 거짓 선지자가 돼서 아이들에게 거짓을 쉽게 가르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도 재물에 대해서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는 경우는 허다하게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마치 가이사랴 빌립보 그 한복판처럼 자본주의가 중심을 차지하고 돈이 우상이 된 세상이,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덧 무엇이 바른 것인지를 망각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 장은 교회가 어떤 곳인지, 천국이 어떤 곳인지, 그것은 물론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때야 하는지도 다루고 있습니다. 집 주인이 품꾼들을 고용해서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삼 시에 나가고 보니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가 딱해 고용하고 육 시 그리고 구 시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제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일 끝날 시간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나가보니까 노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물어봤더니 아무도 써주지 않는다는 아주 딱한 사정을 가졌습니다. 아마도 그는 몸이 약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사람을 고용하는 건 오히려 손해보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정을 알고 주인이 고용해 줬습니다. 이제 날이 저물고 일이 끝나자 주인이 삭세, 일한 것에 대한 값을 지불해 줘야 했습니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먼저 지불해 주는 것을 본 가장 일을 먼저 한 사람들은 어, 그러면 우리는 일을 더 주지 않겠냐고 자기 멋대로 생각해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한 데나리온을 받자 불평이 생기는 겁니다. 그때 주인이 하는 말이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나의 뜻이라. 왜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라고 예언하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논리라면 일이, 일을 더 많이 한 사람을 더 많이 주는 것이 정의로운 세상이 아니겠습니까? 최저시급으로 계산한다면 예수님의 이 논리는 굉장히 부정직하고 부정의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셈법으로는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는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측정 도구는 주인을 위한 자발적인 봉사의 마음은 결코 측정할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나보다 어려운 사람의 상황에 대해서도 결코 측정할 수 없는 자신의 잣대로 평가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주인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온 사람들은 그러나 늘 남을 자신과 비교하며 평가하고 내가 일한 가치를 가장 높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주인이 이와 같이 대가를 지불한다면 어차피 똑같이 주는 돈 나도 일을 대충 해야 되겠다. 그는 당연히 그와 같은 생각을 유지하는 한 내일 일을 늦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젠 결국 꼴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온 사람은 자신은 자격이 없는데 자신의 형편을 모든 사람들과 똑같이 이해해 주시고 값없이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앞으로 가장 먼저 와서 일해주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와 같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주인이 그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도 모두 이해해주는 사람이 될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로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첫째 되는 세상을 만들어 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기도회를 들으시는 여러분, 공산주의 안에 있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공산주의와 싸워야 합니다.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해 나가야 합니다. 그 안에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이끌고 가셨던 예수 그리스도, 즉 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세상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 예수님만 주인이요 나는 종임을 고백할 때 그곳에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자본주의가 돈이 왕이 된 세상이기 때문에 그 돈과 싸워서 정말로 무엇이 주인이신지를 우리는 삶으로 증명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는 밥 한 끼가, 우리의 일당이, 나의 노동수당이, 나의 한 달 봉급이, 내 일의 가치가 주님의 정신보다 소중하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이 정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인식하지 못할 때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면 우리는 결국엔 사람 한 명의 가치가 천하보다 귀하다는 이 진리를 놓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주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종일 뿐이라는 가장 진리를 놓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부디 이번 한 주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은혜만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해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